할렐루야. 새로운 아침 주님 앞에서 또 주님 안에서 시작하시는 모든 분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주님께 우리의 신앙을 고백드리며 주님 앞으로 나아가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산 것과 영원히 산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501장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501장 너 시온아 이 소식 전파하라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501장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너 시온아 이 소식 전파하라. 영광의 주 찬빛이 되신다. 만 백성을 이 밝은 빛에 모아 영원한 구원 주려 하신다. 이 기쁜 소식 곧 전하라. 구원의 소식을 널리 전하라. 죄사슬에 얽매여 있는 사람 하도 많아 다 셀 수 없구나. 이 형제들 다 건져내기 위해 주의 예수 복음 널리 알리자. 이 기쁜 소식 곧 전하라. 구원의 소식을 널리 전하라. 온 세상에 너 크게 외치어라. 하나님은 참 사랑이시다. 겸비하게 이 땅에 오신 예수, 만민의 죄를 담당하셨다. 이 기쁜 소식 곧 전하라. 구원의 소식을 널리 전하라. 내 자녀도 이 복음 전파하라. 늘 기도와 온 재물 들여서 이 복음을 너 힘써 전파하면 영광의 상을 내가 받으리. 이 기쁜 소식 곧 전하라. 구원의 소식을 널리 전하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 함께 봅니다. 오늘 볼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1장 19절부터 28절까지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1장 19절에서부터 28절까지 말씀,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봉독하시겠습니다.
요한복음 1장 19절에서부터 28절까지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유대인들이 예루살렘에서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을 요한에게 보내어 네가 누구냐 물을 때에 요한의 증언이 이러하니라. 요한이 드러내어 말하고 숨기지 아니하니 드러내어 하는 말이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라 한데 또 묻되 그러면 누구냐? 네가 엘리야냐? 이르되 나는 아니라. 또 묻되 네가 그 선지자냐? 대답하되 아니라. 또 말하되 누구냐? 우리를 보낸 이들에게 대답하게 하라. 너는 내게 대하여 무엇이라 하느냐? 이르되 나는 선지자 이사야의 말과 같이 주의 길을 곧게 하라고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로라 하니라. 그들은 바리새인들이 보낸 자라. 또 물어 이르되 네가 만일 그리스도도 아니요 엘리야도 아니요 그 선지자도 아닐진대 어찌하여 세례를 베푸느냐? 요한이 대답하되 나는 물로 세례를 베풀거니와 너희 가운데 너희가 알지 못하는 한 사람이 섰으니 곧 내 뒤에 오시는 그이라. 나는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하더라. 이 일은 요한이 세례 베풀던 곳 요단강 건너편 베다니에서 일어난 일이니라. 아멘. 요한복음은 복음서로 예수님이 누구이신가를 알려주기 위해 기록한 책입니다. 저자인 사도 요한은 그 첫머리에 앞서서 사람들이 예수를 누구라고 이야기하는가에 대하여서 먼저 이야기를 합니다. 그 사람들 중에서 가장 먼저 언급되는 것이 바로 오늘 본문에 나오는 세례 요한입니다. 요한복음뿐만이 아니라 네 개의 복음서 모두가 세례 요한이 한 이 말을 기록하고 있는데, 그는 자신에 관하여서 말하면서 나는 물로 세례를 베풀거니와 너희 가운데 너희가 알지 못하는 한 사람이 섰으니 곧 내 뒤에 오시는 그이라. 나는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당시 세례 요한은 그 팔레스타인 지방에서 가장 유명한 사람이었습니다. 그의 청렴하고 구별된 삶 때문이기도 했고 또 그의 거침없고 강력한 메시지 때문이기도 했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이 세례 요한의 설교를 들으러 나왔습니다. 그들은 단순히 설교를 듣는 것이 아니라 그 설교에 반응합니다. 그 반응은 사람들이 이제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는다라는 것이죠.
그 유명한 세례 요한의 세례, 마치 특별한 영험함을 경험하는 것으로 여겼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세례 요한의 인기가 올라가자 이제 사람들이 세례 요한이 누군가에 대하여서 조사하러 나옵니다. 한 부류는 예루살렘 유대인들로부터 보냄을 받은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이고, 또 다른 한 부류는 바리새인들이 보낸 자들입니다. 먼저 유대인들에 관해서, 유대인은 요한복음에 특히나 많이 나오는 특징적인 표현입니다. 마태, 마가, 누가, 공관복음은 모두 합쳐서 유대인이라는 이 기록이 17번이 나오는데 요한복음에만 71번 유대인이라는 표현이 등장을 합니다. 그만큼 요한복음에서 유대인이라는 말이 많이 사용된다는 것이죠. 물론 긍정적이거나 중립적인 의미로 많이 사용되기도 하지만 많은 경우에 부정적인 의미로 예수님을 대적하였던 유대 지도자들을 말할 때 유대인이다라고 표현을 사용을 하였습니다. 이들은 회개를 촉구하며 세례를 베푸는 이 세례 요한이 거짓 선지자는 아닌가 조사하기 위하여서 예루살렘 성전으로부터 파견된 자들입니다. 그들이 묻습니다. 너가 누구냐? 20절 말씀에 요한이 대답합니다. 요한이 드러내어 말하고 숨기지 아니하니 드러내어 하는 말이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라 한데. 먼저 이 세례 요한은 자신이 그리스도가 아니라 라고 부인을 합니다. 오해의 여지를 두지 않고 숨기지 않고 분명하게 나는 그리스도가 아닙니다 라고 말합니다. 그리스도는 헬라어이고 히브리어로는 이 그리스도가 메시아입니다. 구약과 신약 사이 중간기에는 이 오실 메시아에 대한 소망과 기대가 특히나 더 컸습니다. 하나님께 기름 부음을 받은 자, 메시아를 통하여서 이스라엘은 구원함을 받을 것이다 라는 그 메시아 신앙이 그들 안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은 그리스도를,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세례 요한이 했던 일은 그가 그리스도가 아닌가 하는 질문을 하게 했다라는 것이죠. 하지만 세례 요한은 사람들이 자신에 대해서 잘못된 기대나 관심을 가지지 않도록 합니다. 사람들의 인기를 얻거나 거기로부터 이득을 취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다만 자신에게 주어진 그 사명을 충성스럽게 감당할 뿐입니다. 그들이 또다시 묻습니다. 그럼 너가 엘리야냐? 당시 유대인들은 메시아뿐만이 아니라 엘리야가 다시 오는 것 또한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말라기 4장 말씀을 보면은 죽지 않고 회오리 바람을 타고 하늘로 올라간 엘리야가 여호와의 날이 이르기 전에 다시 올 것이다 라고 예언되었습니다. 엘리야가 와서 기적들을 행하면서 메시아를 소개하리라고 기대했던 것이죠. 그래서 요한이 그리스도가 아니라면 너가 엘리야인가 하고 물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요한은 자신이 엘리야가 아니다라고 말합니다.
사실 이 세례 요한이 한 모든 그 역할과 행동들은 이 엘리야에 관해 기록된 바를 충분히 상기시킬 만했습니다. 누가복음의 저자인 누가도 요한을 엘리야의 심령과 능력으로 주 앞에 먼저 와서 주를 위하여 세운 백성을 준비했다라고 기록을 합니다. 더더군다나 예수님께서도 세례 요한에 대하여 말씀하실 때 그가 오리라 한 엘리야다라는 사실을 분명히 하셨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서 세례 요한은 자신은 엘리야가 아니라고 합니다. 이것은 자신이 자신을 그 엘리야로 간주하기보다 단지 주님의 길을 예비하는 자로 자신을 인식하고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모든 스포트라이트를 예수 그리스도에게로 향하도록 자신은 철저히 그 길을 예비하는 자로 남는 것입니다. 그들이 또 묻습니다. 21절 말씀, 또 묻되 네가 그 선지자냐? 대답하되 아니라. 유대인들은 이 메시아 앞에 나타날 여러 종류의 선지자에 대하여서 생각을 하였고 그들 중에서도 가장 위대한 선지자가 나타나기를 고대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세례 요한은 다시 한번 자신은 그 선지자가 아니다라고 부인을 합니다. 제사장과 레위인들은 이 요한의 대답에 그럼 도대체 무엇이냐라고 물었고 세례 요한은 드디어 자신이 누구인지를 밝힙니다. 그것이 22절 23절 말씀입니다. 또 말하되 누구냐? 우리를 보낸 이들에게 대답하게 하라. 너는 내게 대하여 무엇이라 하느냐? 이르되 나는 선지자 이사야의 말과 같이 주의 길을 곧게 하라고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로라. 제사장과 레위인들은 세례 요한이 특별한 신분을 주장하리라고 기대를 했을 것입니다. 그도 그럴 것이 그는 요즘 말로 하면은 아주 핫한 인기 급상승 중인 인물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세례 요한은 자신의 역할에 만족하고 있었으며 자신이 해야 할 사명을 분명하게 인식하고 있었습니다. 요한은 예수님의 사역에 있어서 자신이 맡은 역할을 밝히기 위하여서 이사야의 말을 인용을 합니다. 자신은 사람들에게 주의 오실 길을 예비하라고 외치는 소리에 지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이 이사야 선지자의 이 말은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오는 이스라엘 백성을 위해서 천사가 할 역할에 대하여서 묘사한 것입니다. 세례 요한은 바로 이것이 자신의 역할이다라고 합니다. 그의 할 일은 예수님께서 오셔서 복음을 전할 때 사람들이 그 복음을 잘 받아들일 수 있도록 마음밭을 준비시키는 것이었습니다. 말씀이신 하나님과 예수님의 사역을 알리는 소리, 요한은 소리에 불과하다라고 말합니다.
바리새인들이 이제 세례 요한에게 질문을 합니다. 너가 만일 그리스도도 아니요 엘리야도 아니요 그 선지자도 아닐진데 어찌하여 세례를 베푸느냐. 이 당시에는 이 부정한 이방인들이 유대교로 개종을 할 때 세례를 받음으로 의식적으로 정결하게 될 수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세례 요한은 지금 유대인들에게 회개의 세례를 베풀고 있었습니다. 이것은 그 당시 율법적으로 보면 하나님이 선택하신 백성 유대인이라는 신분을 무시하는 모양새가 되는 것입니다. 이것에 대하여서 바리새인들은 너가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느냐라고 물으면서 문제를 제기하고 있는 것이죠. 이 질문에 대해 세례 요한은 직접적인 대답을 주지는 않습니다. 이유를 설명하는 대신에 그는 그들이 알지 못하는 한 사람, 내 뒤에 오시는 분, 그분이 얼마나 위대하신지를 대신 대답함으로 그들의 질문을 대답을 합니다. 나는 물로 세례를 베풀거니와 너희 가운데 너희가 알지 못하는 한 사람이 섰으니 곧 내 뒤에 오시는 그이라. 나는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자신은 그분의 신발끈을 푸는 일을 할 만큼의 자격도 없다라고 말합니다. 신발끈 푸는 일을 대수롭지 않게 생각할 수 있지만 당시에는 이것이 아주 비천한 일이었습니다. 어떤 성경학자들은 이 신발끈 푸는 일은 종들에게도 시키지 않는 일로 그만큼이나 비천한 일이었다라고 해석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런 일조차도 세례 요한은 할 수 없다라고 합니다. 철저한 낮아짐으로 예수님을 받아들이고 예수님의 길을 준비하고 있는 자세입니다. 오늘 이 세례 요한의 증언을 보면 그는 그저 겸손한 척 보이려 너스레를 떨고 있는 모습이 아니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실 모든 인간들의 마음에는 항상 모두가 인정받고자 하는, 내가 잘되고 내가 한 일에 대하여서 좋게 평가받고 싶어하는 그러한 욕구가 있습니다. 내 인생의 주인공은 나. 이 말은 우리의 그러한 나를 숭배하고 나를 중요시 여기는 그러한 경향을 반영하고 있는 말입니다. 그러나 세례 요한은 자신을 철저하게 낮추고 자신을 부인합니다. 그리고 모든 중심을, 모든 관심과 포커스를 오직 예수님에게만 맞춥니다. 그의 철저한 자기 부인과 겸손의 동기와 목적, 그것이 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다라는 것입니다.
어떤 한 유명한 목사님은 오늘 말씀에 대한 적용을 단순히 나를 낮추고 겸손하자는 선에서 적용이 끝나는 것은 부족하다. 단순히 겸손하고 온유한 사람이 되는 것이 우리의 목표가 아니다라고 합니다. 이어서 그는 말합니다. 우리의 영광의 주 그리스도를 높이는 삶을 살아야 한다라고 말하십니다. 그것이 우리의 선함의 동기가 되어야 하고 우리의 겸손의 목적이 되어야 하며 우리 삶의 원동력이 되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은 그리스도를 따르는 사람들입니다. 여러분은 그리스도인이십니까? 그렇다면 그 삶으로 그리스도를 드러내십시오. 그러한 삶을 통하여서 복음의 참 빛이 비추어지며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어 갑니다. 이것을 기억하시면서 오늘 하루 우리 모두가 그리스도인답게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말씀 기억하시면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기도하실 때 세례 요한을 보면서 무엇을 느끼고 무엇을 배우십니까? 자기 존재를 증명하고자 애쓰며 살아가는 이 세상에서 너는 누구냐라는 질문에 나는 아니다라고 단호하게 부인하는 세례 요한의 그 고백 가운데 무엇을 보십니까? 그가 자기 스스로 낮추었을 때 그리스도가 보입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실 때 주님, 나의 삶이 오직 그리스도를 위한 외치는 소리가 되어서 주님의 길을 예비하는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이용해서 나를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철저하게 그리스도만을 위한, 그리스도만을 향한 그리스도인다운 삶 살아가도록 주님 하나님의 지혜를, 하늘의 믿음을, 그리고 주님의 마음을 우리에게 충만하게 부어주시옵소서. 우리 주님 앞에 우리의 삶을 자신을 내어놓으시면서 함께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그 놀라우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우리의 생명을 주시고 그 새 생명을, 우리 영생을 우리가 속하였음을 알게 하시고 믿게 하시며 아버지 그것을 우리가 삶 가운데서 드러내어 살아가고 우리를 부르시는 주님의 그 콜링 앞에서 아버지 하나님, 이 세례 요한의 모습을 보게 하시니 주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세례 요한이 자신을 철저하게 낮추고 오직 그리스도만을 향하여서 그 모든 포커스를 돌렸을 때 오히려 더욱더 그리스도가 더욱더 효율적으로 더욱더 강력하게 우리에게 그 당시 사람에게 보여졌음을 우리가 기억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정말 예수님에게 의탁하고 예수님만 의지하며 나를 철저하게 낮추는 자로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그저 나를 겸손으로 포장하는 것이 아닌 온전히 정말 예수님을 위하여서, 주님의 영광을 위하여서 나를 온전히 사용되도록 내어드리는 자들로 살아가도록 주님 인도하시옵소서. 아버지, 부족하지만 아버지 하나님, 내 안에서 여전히 쳐드는 그 나를 높이려는, 나를 인정받고자 하는 아버지 그 모든 욕구, 그 모든 것보다도 하나님 아버지께서 보여주신 그 십자가의 사랑으로 확증하신 그리스도의 사랑을 먼저 드러내어 보이는데 애쓰고 힘쓰는 이 삶이 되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주님, 그래서 주님 따라갈 때 더욱더 주님의 강력한 그 복음의 도구로 사용될 것을 믿습니다. 아버지, 주님께 합당한 도구로, 주님의 마음에 합한 도구로 주님 우리를 준비시켜 주시고 사용하여 주시고, 아버지 그것을 통해서 온전히 주님께 영광 돌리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시고 붙들어 주시옵소서. 온전히 주님만이 주님이십니다. 주님만이 왕이십니다. 왕 되신 주님 앞에 온전히 엎드려서 아버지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죽을 수밖에 없던 우리를 살리시기 위하여서 그 한량없는 인자하심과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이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가운데 보내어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삶의 목적으로 삼고 그렇게 살아갈 때 늘 기쁨과 성령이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위대한 자였으나 지극히 작은 자의 모습으로 말씀이신 하나님과 예수님의 사역을 알리는 그 소리의 사명을 감당하였던 세례 요한을 우리가 기억합니다. 오늘 하루 우리의 삶 가운데에서 그 삶의 모든 모습 가운데에서 증인으로서의 삶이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주님을 드러내며 주님을 온전히 따르는 삶 살아가도록 주님 붙들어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